네, 오늘 저희가 모신 게스트는 바로 프로기사 김영도 2단입니다. 김영도 2단 어떻게 좀 알고 계시나요?
저는 알고 있죠.
음, 음, 음,
같은 그 도장 선후배 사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또 먼 걸음 이렇게 오늘도 날씨가 되게 추웠거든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먼 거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네, 저도 사실 우리 김영도 프로가 입단했을 때 그 인터넷에서 뉴스로 접했기 때문에 알고 있는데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아마 모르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수도 있어요.
음, 그렇죠.
안녕하세요. 저는 2014년에 지역영재 입단대회에서 입단한 김영도 2단이고요. 오늘 승부TV에 이렇게 초대를 해주셨는데 오늘 즐겁게 촬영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7살 때 어렸을 때부터 사실 너무 산만해서 그 이모부께서 바둑을 좀 배워봐라.
네. 음, 음,
그러면 조금 산만한 게 좋아질 거다 해서 따라가서 배웠는데 저 형이랑 같이 가서 배웠거든요.
오, <laughs> 아, 어, 예,
근데 하다 보니까 형이랑 저랑 사실 축구를 엄청 좋아해서 축구 선수를 꿈을 꾸고 있는데 형이랑 저랑 바둑 공부를 하다가 거기 원장님께서 저는 재능이 있어서 계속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어, 어, 음, 어,
그러고 형은 이제 그만하고 축구로 길을 갔고 저는 그때부터 이제 바둑으로 길을 갔던 것 같아요.
본인도 이제 바둑을 되게 좋아했고요.
아.
네, 근데
혹시 우리 서사범님이 이제 기억하는 우리 김영도 프로는 굉장히 이제 그 운동 시간에 하는 축구를 엄청 잘했다.
운동 잘하고 모범생. 아주 그냥 네, 완벽한 그런 아이였다.
어, 음. 아니 뭐 바둑 쪽으로 뭐 없어요? 바둑 쪽으로 봤을 때는.
바둑 쪽으로는 사실 제가 이제 있었을 때는 약간 이제 좀 아래쪽에 있었어요.
음, 음. <laughs> 내가 <laughs> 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나이 차가 있다 보니까 좀 이제 아래쪽에 있어서 바둑은 많이 그때 그 원생 때는 많이 안 뒀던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렇죠. 우리 그 김영도 프로가 2000년생이니까.
그래도 이제 조용히 막 할 거 하고 열심히 하는 친구다 보니까 지금 성장할 거라고는 예상했는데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멀리서 지켜봤지만 아, 이 친구는 분명히 좀 나중에 대성을 할 것 같다.
그렇죠.
역시나 그 안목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제 프로 기사가 됐고 이 빠른 시기에 프로가 됐잖아요. 혹시 그 프로가 되고 나서 좀 연애에 관해서 좀 궁금한데 연애는 어떤가요? 연애 이제 바둑은 프로 기사가 됐습니다. 바둑 부분에선 프로예요. 근데 이제 이 연애에 관해서는 이제 프로인가요? 아마추어인가요?
본인이 생각해서 연애 쪽에서는 몇 급인가요?
네. 네.
저는 일단 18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18급이요? 아, 우리 김영도 프로가 18급이면 우리 서사범님은 한 80급이에요.
이야, 네.
80급. 네.
단수도 몰라요?
80급. 그리고 제가 이거 내부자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장도 도장 생활할 때 우리 김영도 프로 인기 많았나요?
아, 저요?
네.
제가 더 많았죠.
그렇죠.
여보세요?
정석영 형 안녕하세요. 형, 저 영도인데요.
뭐, 어,
그, 일단 제가 <laughs> 물어보는 말에 대답만 해주세요. 나중에 이유를 설명해 드릴 테니까.
아, 뭐, 어.
그, 다름이 아니라 그 동료 프로기사가 보는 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냥 그것만 <laughs> 대답해 주세요. <laughs>
아니, 갑자기.
아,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아, 동료 기사가?
네. 그냥 형이 생각하시는? 그냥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아, 그냥 뭐,
<laughs> 죄송해요.
아, 뭘 죄송해. 아니, 뭐, 동료 기사가 생각하는? 그냥 뭐, 대학 다니지 않아, 지금? 일하고 있나?
어, 네, 일하고 있죠. 네.
아, 뭐, 일단, <laughs> 뭐, 지역 연구생 입단자에
네.
일 열심히 해. 그, 나이에 비해 뭔가 일을 빨리 시작한?
네.
그리고 뭐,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뭐, 그런,
어떤 사람이에요, 저는?
아, 뭘 어떤 사람, 그냥 뭐, 형들이랑도 잘 지내고, 운동 좋아하고, 뭔가, 뭔가 일찍부터 일 열심히 하고 뭐 그런 이미지지 뭐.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뭔데 근데?
저희 안녕하세요. 저기 이창석 프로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 사실 지금 유튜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그래요.
사실 나도 너무 오랜만에 통화해서 근데 일단 뭐 이렇게 지금 뭐 불금 딱 지금 통화하는 시간이 지금 금요일 참 한창 그 시간인데 잘 통화해서 너무 고맙고.
네, 아, 어.
그리고 저 이창석 프로.
아, 네네네.
예, 그리고 저희가 일단 이렇게 어떻게 보면 늦은 시간인데 전화 연결해서 너무 죄송하고, 우리 김영도 프로가 저희가 이걸 좀 쫄라가지고 전화를 한 거예요.
아, 네네. 아, 네네.
네.
아, 네, 저는 뭐 언제든 가능한데, 네. <laughs> 네네.
예. 근데 어쨌든 저희 항상 응원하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전화 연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아까 질문을 했지만, 그러니까 우리 이창석 프로, 그러니까 장수영 도장이 이제 어떻게 보면 도장 또 선배잖아요.
네네.
그렇죠.
아, 네네.
그 선배가 이제 바라보는 김영도 프로는 어쨌든 이제 아주 좋은 동생이다.
그쵸, 네네. 아, 네. 좋은 동생이죠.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혹시 우리 아주 좋은 동생인 우리 김영도 프로에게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마지막.
네네. 아, 뭐, 너무 한마디 할 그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네. 그런 건 없고요. 그냥 조만간 뭐 얼굴 보면 밥이라도 먹자, 뭐 이 정도죠.
여보세요?
우석이 형 안녕하세요.
어, 영도야.
어, 갑자기 전화해서 당황하시죠?
안녕. 어,
아, 일단, 어, 이유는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어, 어.
어, <laughs> 다름이 아니라 동료 프로기사가 보는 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수 있나 해서 물어봤어요. 저는 어떤 사람인지.
잠깐 뭐라고?
동료 프로기사가 보는 저는 어떤 사람인지 그냥 편하게, 네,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영도는 어떤 사람인지? 동료 프로기사가 보는 영도는 어떤 사람?
그냥 편하게 있는 그대로.
어, 굳이 너무 광범위한데 잠깐만.
<laughs> 괜찮아요. 진짜 편하게 하셔도 돼요.
어,
여보세요?
<laughs> 저 누구야 또 옆에는?
예, 여보세요. 우리 양우석 프로.
아, 뭐야 이거 유튜브 찍고 있구만.
예, 저희 지금 여기 승부TV 지금 찍고 있어요.
방송 중입니다.
예.
아니 이게 뭐야 목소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예, 예. 근데 방금 전에 그 반응은 우리 김영도 프로하고는 한 10년 만에 통화하시나 봐요?
영도랑 뭐 도장 생활하고 통화한 적은 거의 없죠.
<laughs> 아, 아니, 아, 그러니까 별로,
솔직하시네.
아니 뭐야 어떻게
네. 아니, 별로 이렇게 별 친구는 별로 없다.
영도랑요?
예.
아니요?
아, 그러니까 친구는 있는데 좀 오랜만에 통화를 하신다 이거죠?
친구는 있는데
예.
같이 밥 먹고 그런 적이 거의 없어서 네 도장에서 기숙사에서 같이 생활하고
아, 어,
그렇죠.
네.
그래도 이제 같은 도장 그 출신으로서 딱 이미지가 있잖아요.
예.
양우석 프로가 보는 그, 우리 김영도 프로는 어떤 사람인지 한 말씀만 남겨주세요.
아이씨, 네. 음,
어려운 질문인가 봐요.
음, 축구 잘하고
축구를 잘하고.
네, 그런 거 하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잘생긴 프로.
예?
축구 잘하고 잘생긴 프로요.
아, 축구 잘하고 잘생긴 프로.
아,
네네.
아니요, 왜.
그러면 이제 우리 프로기사 중에 그래도 좀 미남 프로기사가 몇 분 계시잖아요. 뭐, 허영호 사범님도 계시고, 그리고 김정현 사범님도 계시고, 그 다음이 이제 김영도 프로다.
어, 좀 더 있긴 한데, 좀 더 있긴 한데, 영도도 상위권에 있죠.
아, 그러니까 어쨌든, 운동을 잘하는 후배고, 그리고 또 얼굴도 잘생긴 우리 김영도 프로다. 이거죠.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방금 전화통화 이렇게 하는 분은 저기 양우석, 프로기사 양우석 사범님이시죠?
아니, 이게,
그렇죠.
예. 우리 양우석 프로, 이제 양우석 프로를 좀 이제 잘 모르시는 우리 시청자분도 계실 건데, 전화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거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승부TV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예.
좋아요, 구독은 필수고.
아, 너무 감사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제 뭐 100위권에 있는 기사인데 많이, 네네.
예. 아, 100위권 안에 있는 기사다. 그렇죠. 예.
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예.
아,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혹시?
아, 지금 양치하고 있었는데.
아. <laughs>
요즘에는 바둑 학원에서 아이들도 가르치고요.
어,
바둑 공부는 사실 열심히 잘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제가 꿈이 나중에 바둑 선생님도 꿈꾸고 있고, 제가 장사 쪽을 조금 꿈을 생각하고 있어서,
네. 음, 어,
다른 길을 좀 생각하고 있군요.
네, 그쪽도 길을 조금 일을 배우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좀 뭐 후진 양성도 생각이 좀 있고, 그리고 좀 뭔가 다른 뭐 이렇게 뭐 사업인가요?
네.
뭐 어떤 그 다른 일은 뭐 어떤 걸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 제가 술집을 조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거기서 조금 일도 배우고 있어요.
네. 음, 음. 아, 글쎄요. 근데 사실 이 프로 기사가 그런 뭔가 좀 뭐 술집이라든가 뭐 어쨌든 요식업이잖아요. 이 요식업을 벌써부터 이렇게 지금 어린 나이부터 이렇게 준비한다는 게 솔직히 어떻게 보면 조금 이 보시는 분들이 좀 왜 저러지라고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 뭐 그걸 이렇게 특별하게 프로기사 신분으로서 뭐 그런 다른 길로 가려고 하는 그런 이유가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그쵸. 네. 근데 제가 입단을 조금 일찍 하다 보니까 제가 입단할 당시에는 저랑 비슷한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음, 음, 음,
다 엄청 고수고 저보다
음,
음,
훨씬 실력이 강한 선수들이 많아서 그때 바둑을 좀 많이 치다 보니까 이게 조금 자신감도 떨어지고 동기부여 그런 것도 없어서 그때부터 조금 방황을 많이 해서 이제 나의 길은 이게 아닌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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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글쎄요, 근데 뭐 저는 오늘 뭐 우리 뉴스로만 이렇게 뭐 어디 인터넷에서만 보다가 사실 만난 거는 김영도 프로를 만난 건 오늘이 이제 처음인데 글쎄요, 뭐 방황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나쁜 쪽으로 이렇게 방황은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냥 아주 거의 일생의 모든 시간을 거의 바둑을 안 한 시간보다 바둑을 한 시간이 많잖아요.
네, 네.
그 이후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좀 승부가 너무 괴로워서 이제 사회로 나갔습니다. 바둑만 하다가 사회로 나갔을 때 느낌은 어떠셨나요?
일단 바둑만 하다 보니까 일단 말주변이나 뭐 사람 대하는 게 조금 일반인들에 비해서 조금 낯선 감이 있고요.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최대한 저는 노력해서 그런 걸 극복하려고 하고 있고,
음, 네.
일반인하고 바둑인하고의 삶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뭐 어떤 부분에서 좀 다른가요?
일단 뭐 일반인은 학교도 정상적으로 다 다니고, 근데 바둑인은 뭐 바둑 때문에 학교도 제대로 하지
그렇죠. 예. 음,
그렇죠.
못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가장 큰 차이인 것 같고, 뭐 똑같은 말을 했을 때 받아들이는 것도 너무 다르고요.
음. 오.
그런 거에 있어서 차이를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근데 사실 사회에 나가서 좀 힘들었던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 이 저희 세 명이 있는 이 <laughs> 화면을 보면 가장 사회에 적응을 잘한 사람 같아요, 지금. 예, 지금 그쵸? 근데 또 이제 또 영재로서 입단을 했고 또 빠른 나이에 입단을 한 입장으로서 아, 이렇게 하면은 좀 프로기사를 전문적으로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도움이 좀 되는 것 같다. 뭐 이걸 이렇게 좀 정말 진심을 담아서 조언을 해주신다면.
뭐 일단 프로기사가 되고 싶은 친구들은
음, 음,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시간 투자인 것 같고요.
음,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얼마나 그 효율 있게, 요즘은 인공지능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죠.
음,
옛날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근데 바둑을 많이 두잖아요, 항상.
네.
그래서 졌다고 해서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마음에 담아두면은 쟤는 오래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오,
그래서 제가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졌을 때마다 너무 힘들었는데 그런 걸 잘 이겨내면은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음, 그러니까 지는, 아니, 이기는 사람이 있으면 지는 사람도 있는 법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그 공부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이렇게 그 승부에 대한 그런 연연을 너무 하지 말라.
네.
아, 근데 저는 진짜 아쉬워요. 우리 김영도 프로 저는 이제 입단했을 때부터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 정말 이 팬으로서 뭐 진짜 아, 잘 됐으면 좋겠다. 정말 이 더 이 바둑 이 높은 곳에서 좀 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많았는데 아, 이렇게 계속 또 계속 바둑과 좀 멀어졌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너무 힘든데 혹시 이 다시 좀 이렇게 승부사로서 이렇게 좀 매진해 볼 생각은 좀 없으신가요?
뭐 제가 항상 여러 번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저는 매일매일 승부를 이렇게 겨루는 게 너무 막 심적으로 힘들어가지고 그런 게 제일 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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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바둑 프로기사는 한 번 프로기사가 되면 영원히 바둑 프로기사잖아요. 죽기 전까지는. 은퇴하지 않는 이상. 아, 그래서 분명히 저는 나중에 꼭 돌아올 거라고 믿습니다. 예. 우리 또 어떤 기사를 예를 들면 또 이제 그 기사도 바둑계를 떠났다가 또 다시 돌아와서 지금 아주 좋은 성적을 내고 있잖아요.